안녕하세요. 독일에서 구조 설계하는 구조 엔지니어 김성용입니다. 오늘도 Q&A 시간인데요. 이영훈 님이 저에게 그 도면과 질문을 같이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또 감사하게도 3D 모델까지 만드셔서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먼저 어떤 질문을 하셨는지 살펴보고 거기에 대한 또 답을 한번 알아가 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도면으로 한번 가보죠. 여기에 보시는 거는 그 PC 기둥의 배근도입니다. 철근 배근도예요. 현장에서 직접 제작하지 않고 공장에서 먼저 만들어서 이제 현장으로 운반을 하고 거기에서 이제 조립하는 형식인 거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주근이 있는데 뭐 이런저런 철근들 다 했지만 여기저기 다 질문을 하신 게 아니고 딱 그 질문하신 거는 뭐냐면은 여기에 주근이 있는데 이 주근이 요 밑에 보면은 이제 90도 갈고리 형식으로 굽어져 있죠. 그죠? 요렇게 굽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굽어진 걸 갖다가 그 기둥 안쪽으로 하게 여기에 배근도에는 그 설명이 되어 있는데 그려져 있는데 이걸 갖다가 기둥 안쪽으로 말고 기둥 바깥쪽으로 하면 괜찮지 않냐, 어떤 문제가 되냐라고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그림 그리면은 여기 주근이 있으면 얘가 이제 요 발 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요 안쪽으로 가는 거죠. 요렇게. 그리고 반대편 주근도 요 안쪽으로 요렇게 가게 이제 배근도에는 배근이 되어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요렇게 되면은 철근이 겹치는 부분이 많으니까 아무래도 콘크리트가 잘 스며들 수 있게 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사실상 시공하기에는 이 갈고리 갖다가 바깥쪽으로 해주면 좋은데 왜 안쪽으로 되어 있는지, 혹시 뭐 시방서에는 그렇게 되어 있는지, 어떤 이유에서 그렇게 하는지에 대해서 물어봐 주셨어요. 그래서 요 얘기를 한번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금 도면 보시면 대부분 다 이해하셨겠지만 그래도 그 3D를 보면은 좀 더 잘 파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이제 보내주신 그 3D 모형이거든요. 이제 몇 가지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투명하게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얘가 이제 반대쪽으로 가는 거죠. 다 얘도 있고 얘도 있고, 그러니까 얘도 있고 뭐 얘도 있고 이제 이렇게 되면서 이제 겹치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러면서 콘크리트가 잘 타설되기가 쉽지 않으니까 요걸 갖다 바깥쪽으로 빼주는 게 어떻냐, 이제 요 질문을 해주신 거예요. 제가 요 모델 보다가 눈에 띈 거는 요 밑에 있는 기초의 기초 주철근인데 요건 그냥 일자로 해주셨어요. 그 갈고리 없이. 근데 여기 보시면은 이 밑에 있는 주근이 포지션이 1번이거든요. 1번 찾아가면 요 옆에 있어요. 1번이. 요 보면 이렇게 갈고리를 이렇게 올려줬죠. 위에 배근되는 철근도 마찬가지예요. 요 그때 끝을 갖다가 갈고리를 해가지고 요 다 닫아줍니다. 이것도 왜 그러냐면 기둥이 있고 뭐 기초가 있잖아요. 그럼 힘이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그러면 힘이 내려와서 이 지금 strut tie 모델이죠. 이렇게 압축력으로 작용을 할 텐데, 그러면 이 부분에 이제 인장력이 생기잖아요. 파란 쪽에. 그래서 올려주면은 이 압축력이 인장력 사이에, 그러니까 철근으로 잘 묶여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힘의 전달이 더 확실하게 되는 거예요. 왜 이제 안쪽으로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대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대답은요, 그 때에 따라 다르다입니다. 그러니까 뭐 크게 두 가지 경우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가지 경우는 그 주철근의 갈고리를 갖다가 밖으로 해줘도 되고, 한 가지는 주철근을 안쪽으로 배근을 해줘야 돼요. 안 해도 되는 경우를 A라고 하고 해야 되는 경우를 B라고 할게요. 안 해도 되는 경우에 그 시스템이 어떻게 되냐면 이런 거죠. 일단 PC 기둥 같은 경우는 물류센터에 많이 쓰이죠. PC 기둥을 세우고 요 위에다가 뭐 빔을 놓겠죠. 그리고는 그 위에 지붕도 하고 뭐 할 수 있습니다. 하여튼 근데 큰 틀에서의 시스템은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면 이제 수평 하중이 오겠죠. 그러면 이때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는 요 옆에도 그릴게요. 제가 이렇게 기둥이 있고 요 위에 빔이 있겠죠. 거더가 더 맞는 표현이겠네요. 아무튼 이렇게 힘이 오면은 이 힘을 갖다가 A 경우에서는 이런 브레이싱으로 전달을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기둥으로 이 수평 하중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 브레이싱으로, 그러니까 수평 하중 전달 부재로 그 힘이 들어가서 수평 하중 전달 부재가 그 힘을 땅으로 전달을 해주는 거죠. 브레이싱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이런 식으로 전단벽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하중이 기둥으로 가지 않고 얘를 따라서 요렇게 들어가 가지고 나중에는 지반으로 전달이 되는 거고요. B의 경우에는 이게 우리가 이제 하중이 오면은 따로 그런 수평 하중 전달 부재를 두지 않고 그냥 기둥으로, 각각 기둥으로 이렇게 이 힘을 갖다가 골고루 나누어서 전달해 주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여기 이제 각각 부재에 그 내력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죠? 모멘트가 얘도 발생을 하게 됩니다. 왼쪽 같은 경우는 아래 위가 힌지 연결입니다. 그래서 얘를 갖다가 이제 살펴보면 이 수평 하중에 의해서 얘가 받는 뭐 전단력이나 모멘트 같은 경우는 없는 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결국 수직 하중만 받게 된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뭐 아까 말씀드린 그 물류센터의 경우도 있겠지만 일반적인 빌딩도 그럴 수가 있겠죠. 빌딩에 뭐 가운데 전단벽이 있고 여기 좌우로 기둥이 있으면 뭐 이렇게 있으면 요 밑에 힌지 연결이 되어 있고요. 하중이 오면 하중이 요 전단벽 흘려가지고 지반으로 전달된다는 거죠. 그러면 얘는 기둥은 사실 이런 식으로 된 시스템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 밑에 힌지가 있는 거예요. 이럴 경우에는 그냥 기둥의 주철근을 기초에 정착만 시켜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만약에 이제 기초면 기둥이 있고 철근이 있다고 봤을 때 철근이 기초가 두꺼워 가지고 요 안에서 그 철근 정착이 다 되면 그냥 그렇게 해도 되고요. 아니면 보통 하는 대로 요 끝에 갈고리를 두는 거죠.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시공을 할 때 그냥 일자로 두지는 않죠. 왜냐면은 요 밑에 갈고리가 있으면 그 시공하기 좋잖아요. 그 위에 그 기초 주철근 위에 그냥 세우면 되니까 세워서 고정하기도 편하고 그렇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독일에서도 빌딩 건축의 경우에는 이렇게 그 주철근을 시공을 합니다. 그리고 아까 요 위에 있는 그 PC 기둥의 경우에도 힌지 연결이라면 이렇게 해도 사실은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모멘트 저항으로 연결이 돼 있다면 아까처럼 무조건 그 배근을 갖다가 기둥 안쪽으로 해줘야 돼요. 왜 그러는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경우를 한번 보죠. 우리가 이제 모멘트가 있는 거예요. 모멘트가 있으면 여기 기초가 있고 얘가 기둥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모멘트가 있으니까 이쪽이 이제 인장이니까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런 형태의 모멘트가 작용을 하게 됩니다. 철근이 이제 이렇게 해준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배근을 해준다고 했어요. 이렇게 돼야지만 인장력이 제대로 기초에 전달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해서 이제 얘가 인장력이고 얘가 인장, 그리고 얘가 압축이 되잖아요. 그죠? 압축이 됩니다. 그러면 요 밑에서 힘 전달을 갖다가 strut tie 모델로 제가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얘가 이제 인장력이 되는 거고, 그리고 이 철근 따라서 여기도 인장, 이 둘 다 인장이죠. 압축을 제가 파란 걸로 할게요. 그냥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압축력이 발생을 하게 되고, 여기 위에 있던 압축력이 내려와서 얘랑 만나게 되는 거죠. 그죠? 그리고 또 얘가 압축력이 있어서 얘랑 또 힘의 평형을 이루게 되고, 얘도 힘의 평형을 이루게 되고, 이렇게 해서 이 철근을 갖다가 안쪽으로 배근을 해야지 이 힘의 전달이 제대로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예, 이렇게 strut tie 모델로 철근 배근을 왜, 갈고리를 왜 기둥 안쪽으로 해야 되는지 설명을 할 수가 있고요. 요거만으로는 뭐 부족할 수도 있으니까 여기에 관한 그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연구 결과가 있는데 거기를 보면 훨씬 더 명확해질 수 있을 거예요. 그걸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죠. 그 그래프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리면, 일단 출처는 여기 닐슨이라는 사람이에요. 이게 언제 거냐면 1973년도에 나온 그런 연구 결과입니다. 스톡홀름, 그러니까 스웨덴이죠. 여기에서 이제 실험을 하고 실험을 한 결과를 갖다가 이렇게 표로 이렇게 나타냈어요. 이거 보면은 왜 아까 그렇게 배근을 해야 되는지 좀 더 명확하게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일단 여기에서 이제 테스트를 한 건 뭐냐면은 제가 이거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할게요. 1번, 2번, 4번을 하면은 1번은 어떤 형태로 지금 배근이 된 거냐면 이렇게 있잖아요. 지금 이렇게 있으면 철근만 제가 한번 표현을 해보면 얘가 이렇게 돼 있고 또 얘는 이렇게 된 이런 두 가지 형태의 철근을 갖다가 배근을 해준 그런 형태인 거예요. 지금 하중은 모멘트는 이렇게 가고 있다고 표시를 해주죠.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인장이고 여기가 이제 압축이 되는 거예요. 얘도 이제 인장이고 얘도 압축 되겠죠. 그래서 압축력 전달이 파란 쪽에서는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한번 그 철근 배근을 했고, 요 두 번째는 뭐냐면 어떻게 배근했냐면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로 이렇게 꼬아준 거예요. 이렇게 여기 인장이죠. 여기 인장이고 이거 고려를 한 거죠. 근데 이런 식으로 이제 배근을 한 거고, 세 번째 거는 스터드로 이제 이렇게 배근을 해준 거고요. 네 번째가 아까 우리가 봤던 그 철근이 기둥 바깥쪽으로, 갈고리가 바깥쪽으로 배근된 경우와 비슷하게 볼 수 있을 거예요. 요거 돌리면은 뭐 정확하게 1대1은 아니지만 그런 거의 비슷한 힘의 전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여기가 인장이고 여기가 인장인데 얘는 압축이고요. 압축이고. 그래서 얘가 인장력이 여기까지 왔는데 사실은 이렇게 돼가지고 압축력과 이렇게 만나야 되는데 지금 이게 지금 없는 거죠. 지금 요 밑으로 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정확한 힘 전달이 되지 않게 그렇게 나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이거 실험을 한 거예요. 실험을 해서 실험 결과를 보니 여기에 보시면 요 M, M, R, U, M, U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그 계산한 값과 실험한 값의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MRU는 실험 값이고요. MU는 계산값이에요. 100 이상이 되면은 뭐냐면은 계산값보다 실험값이 더 크다는 거죠. 그러니까 계산을 해봤는데 실제 테스트를 해보니 아, 계산보다 더 크게 나와서 그럼 오케이인 거죠. 근데 요 밑에 100%보다 밑으로 간 경우는 무슨 얘기냐면 내가 계산은 이렇게 된다라고 계산을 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철근이나 이런 걸 고려해서, 근데 실험해보니 그것보다 강도가 안 나오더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제일 그 강도가 잘 나온 거는 뭐냐, 이 1번인 거죠. 1번. 지금 보면 요 밑에는 철근비거든요. X축은 철근비가 0.5% 정도 되니까 0.005 되겠죠. 요때에 거의 한 100% 가까운 그런 강도가 나오더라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거 가면 갈수록 어떻게 됩니까? 지금 떨어지죠. 그죠? 이 첫 번째 경우도 이렇게 가면 갈수록 떨어진다는 거예요. 근데 두 번째 경우는 어떤가요? 두 번째 경우는 더 안 좋죠. 지금. 세 번째 경우 어떤가요? 더 안 좋죠. 네 번째 경우 어떻습니까? 완전 밑이죠. 요 보면 40%밖에 안 나요. 거의. 철근 배근을 갖다가 인장력이 제대로 했더라도 그 갈고리의 형태에 따라서 실제 강도가 차이가 많이 나게 된다. 이제 이걸 갖다가 보여주는 그런 실험 결과인 것입니다. 오른쪽에 보면 이렇게 세 가지 형태의 철근 배근 형태가 나오죠. 그래서 얘 첫 번째를 갖다가 보관을 해서 얘 사선 형태로 된 얘 철근 넣어라. 그러면 이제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위에 다 있네요. 그래서 이건 오케이. 근데 이 플러스 된 거 볼까요? 플러스 된 거 요렇게 철근 해도 100% 안 되죠. 요 플러스 된 거 요 해도 얘는 근데 더 안 좋게 나오네. 아, 차라리 스터드가 낫다는 말이죠. 요 갈고리 요렇게 하는 것보다. 그래서 결국 이걸 갖다가 총 정리를 하면 어떻게 되냐면 배근할 때 요렇게 해라 라는 말이에요. 그리고 제가 좀 더 찾아봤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관한 그 박사 논문도 있더라고요. 그걸 잠깐 소개를 해드리면, 예, 여기 보시면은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그 스터드 있잖아요. 스터드. 아까 스터드를 그런 아까 모서리 부분, 콘크리트, 철근 콘크리트 그 모서리 배근에 사용할 때, 그리고 또 그 기둥과 기초 연결에 사용할 때에 관한 그런 때에 관한 논문 결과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어디 대학이냐면 여기 슈투트가르트 대학이거든요. 슈투트가르트 공대에서 브로크너라는 그런 사람이 박사 논문을 썼고 2007년도 논문이네요. 이 사람이 이제 막 이제 연구를 한 거죠. 스터드로 하면 안 되겠냐. 그래가지고 뭐 실험도 했어요. 그리고 FE 모델링도 했죠. 뭐 아마 이거 실험한 내용인 것 같아요. 실험 어떻게 했는지 자기가 그 철근 콘크리트 모서리 부분에 배근 어떻게 하고 실험 그런 기구들을 어떻게 사용했는지 뭐 그런 거 나오고요. 예, 사진도 있네요. 이렇게. 그리고 난 다음에 자기 실험 결과를 갖다가 유한요소법으로 이렇게 막 해석을 했어요. 모델링 한 거를 이제 verification 했겠죠. 그래서 자기가 어떻게 수치를 맞춰야 될지 뭐 이런 것도 막 했을 겁니다. 그래서 요 이제 두 개를 비교하는 거죠. 하나는 스터드 있는 걸로 그 인장철근을 갖다가 배근을 했을 때, 아닌 경우 이렇게 휘어진 걸로 했을 때, 이제 요 두 경우를 이제 비교를 하는 거예요. 비교를 해서 보니 여기 나왔지만 이제 요 오른쪽에 보시는 게 모델링 한 거고요. 빨간 거는 뭐냐면은 이렇게 굽혀 가지고 안쪽으로 배근한 거고요. 요 까만 거는 스터드로 한 거예요. 보시듯이 안쪽으로 한 게 스터드보다 훨씬 더 그 강도가 높게 나오죠. 뭐 딴 것도 한 것 같아요. 다른 모델도 해가지고 보니까 또 굽힌 철근이 스터드보다 더 많이 나왔고 막 그래요. 뭐 똑같은 것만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 이제 다 정리한 거거든요. 제가 대충 읽어보니 뭐 이런 내용이에요. 그 스터드로 하면 안 된다. 왜냐면은 그 아까 철근 구부려 가지고 안쪽으로 배근했을 때 강도보다 더 적게 나온다. 근데 막 꼭 스터드로 하고 싶다 그러면 전단 보강을 해야 된다. 근데 굳이 그걸 그렇게 하면서 전단 보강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제 그 실험을 갖다가 이제 자기는 이제 논문이 그 기초와 기둥의 연결에 관한 스터드로 기초와 기둥을 연결했을 때 관한 논문인데 그 실험을 그 사이즈 때문에 못하고 아까 모서리로 실험한 결과를 유한 요소로 해석을 하고, 그래서 그것에서 얻은 내용을 그 지금 기초와 기둥의 연결에 사용했다라고 그런 아쉬움을 이제 표현을 한 거예요. 자, 이렇게 보셨듯이 그 철근 배근, 아까 기둥의 주근을 갖다가 때에 따라서 다르죠. 그러니까 그 힌지 연결일 때는 바깥쪽으로 그 갈고리를 배근을 하셔도 되고요. 근데 만약에 모멘트 전달이다 그러면 무조건 안쪽으로 배근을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내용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